자, 오프로드 시승 시작하겠습니다. 뭐 시승 시작하자마자 <laughs> 물을 건너는데요. 무서운데요. 오, 물이 생각보다 깊죠? 호주 수출형 서스펜션이라고 합니다. 다이나믹 에디션에. 그리고 높이를 십 밀리미터, 일 센티미터 키우고, 어, 서스펜션, 그 스프링을 더 강하게 만들고, 그리고 쇼크업소버도 감쇄력을 더 늘려가지고 오프로드에 더, 오프로드에 더 정확, 저, 적합하도록 만들었다고 쌍용차 측에서 이제 설명을 했고요. 이 서스펜션이. 음, 그리고 서스펜션의 강성을 이렇게 즈-, 즈-, 증대해가지고 다시 튜닝했다는 부분과 함께, 지금 저희가 타고 있는 이 차가 사실은 새로 출시된 그 다이내믹 에디션이 아니라고 합니다. 작년에 출시됐던 렉스턴 스포츠 칸 모델을 기반으로 그 다이내믹 에디션에 들어가는 그 서스펜션 키트를 bolt-on, 그러니까 그냥 개조를 한 거죠. 그야말로 그냥, 어, 기존 거 탈거하고, 그리고 다이내믹 에디션 서스펜션을 그냥 가, 갈아 끼우는 방식으로 튜닝을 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 오프로드 이벤트를 위해서 그 쿠퍼의 에이티에스 타이어, 그 오프로드용 타이어를 장착을 했다고 합니다. 예, 그 점이 이제 그 어, 그 오프로드 때 좀 더 잘 달리도록, 어, 설계된 부분이라고, 그러니까 배려를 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이거 지금 뭐 가면서부터 느끼는 건데, 이거는 지프가 안 부러운데요? 역시 그 오프로드는 frame body가 제격이다라는 것을, 음, 실감할 수 있을, 있겠습니다. 아까 첫 스타트부터 그 <laughs> 엄청나게 깊은 물을 도하를 했어요. 그것도 아주 너끈하게. 저는 오프로드 그 험로주파는 경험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렇게 많이 운전을 안 해봤어요. 저는 on-road 호숫가에 있는 포장도로를 잡아 돌리는 걸 좋아하는 이제 on-road 매니아지, 오프로드는 사실 생소하거든요. 근데 운전이 참 편한데요.
지프 랭글러를 이제 강원도에서 오프로드 시승을 하면서 참 감탄을 했었었는데, 어, 그거 못지않게 좋은데요. 이런, 이런 부분이 이제 이 쌍용 자동차, 쌍용차의 경쟁력이자 매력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음, 이 디젤 엔진이 저속 토크, 저속에서 큰 힘을 내는데 최적화되어 있고, 그리고 또 디젤 엔진이다 보니까 그 토크가 상당히 강하죠. 제가 지금 카메라에 좀 부딪혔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오프로드에서 천천히 주행하는데, 천천히 또 강한 견인력으로 이제 끌고 올라가는데 최적화되어 있는 세팅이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지금 이 충돌 방지 장치죠. 그, 그 감지 장치가 계속 지금 그 장애물을 감지를 하고 수풀 같은 거 계속 지금 경고음을 좀 내고 있습니다. 비비비비비비 하고 지금 이제 계곡을 거꾸로 지금 거-, 거슬러 올라오고 있고요. 중간중간에 이제 그 차박을 하시는 캠핑객들도 계시고 <laughs> 아, 운치 있네요.
자, 전달합니다.
오른
여기 두 번째 계곡인데요. 여기 지금 물이 많이 불어서 우측편으로 붙어서 오세요. 우측편으로. 좌측편으로 가지 마시고 우측편으로 붙어서 보강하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방송이 잠깐 나왔는데요. 좌측 말고 우측으로 붙어서 강을 건너십시오 하고 있습니다. 이게 강이 물이 많이 불어가지고 미리 지금 안전 이제 조치를 하는 것이지요. 네, 어우, 앞차는 막 들리기까지 했네요. 네, 저도 마찬가지로 들리면서 가겠습니다. 어, 이거 <laughs> 빡센데요. <laughs> 앞차가 잠깐 네, 멈춘 사이에 지금 바퀴가 한쪽이 이렇게 들리면서 아예 그 지면에서 떨어지는 정도로 지금 오프 그, 그 지형이 험난하거든요. 그래서 오를 때 이제 바퀴가 떠이면은 헛돌게 됩니다. 그래서 원래 차가 안 나가는데 이때 그 엘디라는 게 작동을 하죠. 그래서 뒤 차축의 디퍼렌셜을 잠가 버립니다. 그래서 두 바퀴가 동시에 돌아가도록 그 구동력을 강제 배분을 해가지고 한쪽 바퀴에 뛰어 있어서 헛돌더라도 어, 지면에 붙어있는 한, 다른 한쪽 바퀴의 접지력을 이용해 가지고 차가 이제 접지를 잃지 않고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해주는 장치입니다. 이 엘디가 없으면 차가 저기서 그냥 움직이지 못하고 갇혀버려요. 지금 그 엘디의 그 성능을 한번 이렇게 체험해 볼 수 있었습니다.
아, 근데 이게 <laughs> 정말 하드코어 드라이빙이네요. 이걸 운전 안 해보신 분들은 좀 당황하실 수도 있겠어요. 보통은 제가 그 카메라를 문짝에 도어에 달거든요. 제 운전석 도어에 다는데 이번에는 물이 깊다는 얘기를 듣고, 어, 창문에다 달았습니다. 뒤에. 그러길 잘했네요, 진짜. 지금 도어 이상 보시다, 앞에 보시다시피 문 도어 이상 그 깊이가, 아, 그리고 이런, 이런 험한 자갈길을 뭐 거뜬하게, 물론 이제 타이어가, 타이어가 물론 좀 열일을 하겠지만은요, 뭐 휠이 무슨 삼십사 인치 뭐 그런 튜닝이 되어 있는 건 아닙니다. 휠은 순정 휠이고 타이어만 이제 오프로드 주행 전용 타이어로 바꾸셨다고 했는데, 어, 일단 차체 설계가 잘 되어 있는지 이런, 이런 데 지나가는데 전혀 뭐 문제가 없네요. 네, frame body 에스유브이 스포츠 유틸리티 트럭 frame body 차량의 사륜구동 차량의 위력을 다시 한번 <laughs> 몸으로 지금 체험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제 무릎 앉은 자리에서 무릎 있는 데까지 지금 물이 와 있습니다. 근데 물 안 셉니다. 네. 다이나믹 에디션 서스펜션, 지금 호주 수출형 전용 서스펜션이라고 하는데 이거 세팅 괜찮은데요. 이 오프로드에서 타봤, 타봤을 때 느낌은 음, 나쁘지 않습니다. 아주 적절하게 충격을 흡수하면서 바퀴를 이제 노면에 잘 밀착시켜주고 있어요. 그래서 물론 아까 같이 이렇게 그 엄청나게 그 큰 막 돌을 넘어, 넘어가지고 한쪽 바퀴가 들리는 상황이 아니라면은, 어, 바, 그 바퀴 접지력이 떨어지지 않게 노면에 안정적으로 잘 붙여주는 것 같습니다. 음, 조금 탄탄하네요. 이제 여기 이 서스펜션 자체가. 그리고 여기서 제가 이 아이신 변속기를 또 칭찬을 안 할 수가 없네요, 정말. 어, 쌍용차 아이신 변속기야 워낙에 그 뭐 검증된 오토미션이니까 구-, 말로 이렇게 설명을 안 해도 뭐 다 잘 아시겠지만은 이 쌍용차에 장착이 되면서 기존 다른 회사의 모델에 장착했던 아이, 아이신 미션보다 좀 뭔가 허, 좀 허당끼가 있고 좀 슬립도 많고 느리다 그런 느낌을 받았었는데요. 이게 오프로드에서는 오히려 더 플러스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아이신 변속기가 기본적으로 똘똘해가지고 그 기어를 잘 찾아 들어갑니다. 적, 적절한 기어, 기어에 잘 찾아 들어가고 헤매질 않는데, 그러면서 이제 부드럽게 동력을 전달하고 변속 충격도 없고 항상 최적의 그 구동력을 갖다가 주는, 전달하는 그 능력이 참 탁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극한 상황에서도 저는 그냥 악셀레타만, 가속 페달만 슬슬 밟고 있으면은 그냥 주행이 가능하다는 거, 이런 것도 참 플러스가 되겠습니다. 아, <laughs> 이게 산 넘고 물을 건너는 지금 어마어마한 오프로드 체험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앞차랑 제가 거리를 조금 떼고 <laughs> 가야겠어요. 너무 가, 가까이 붙었더니 제가 속도를 내지 못해서 갇힐 수도 있겠다 하는 공포감이 <laughs> 듭니다. 자, 이제 뭐 지프와 비교해서 뭐 약간 단점을 좀 지적을 해야 되겠지요. 지프보다 이 스티어링 휠로 좀 충격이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스티어링 그, 그죠? linkage라 그러죠? 이 연결이 좀 단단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 노면의 충격이 탕탕탕탕탕탕 지금 핸들로 전해, 전해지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이게 또 좀 단단하게 안 조여져 있다? 이제 약간 그런 느낌이 드는 거는 어쩔 수 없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음, 그래도 뭐 전체적인 그 뭐라 그러죠? 주행 성능은 나무랄 데가 없네요. 그러니까 해, 그 핸들이 전, 전, 전달되는 그런 느낌은 일종의 주행 질감이고 감성적인 부분이 많으니까요. 일단 저런 어마어마한 험로를 갖다가 이 오프로드 주행 경험이 많지 않은 초보 운전자가 뭐 별 어려움 없이 지나갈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이 차가 가진 잠재력 능력은 충분히 어, 뛰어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차가 너무 많이 흔들리니까 카메라가 녹음이 잘 되고 있나 <laughs> 제가 자꾸 확인을 하게 되네요. 자, 이제 하드코어 오프로드 주행을 모두 마쳤습니다. 안녕하세요. 카티비뉴스 민준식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오프로드를 나왔습니다. 어, 제가 인트로를 중간에 넣겠습니다. 먼저 오프로드 주행을 하고 중간 기착지인 캠핑 장소에 와가지고 자동차 구경을 좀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출발을 했고요. 지금 보시는 차가 이제 렉스턴 스포츠의 다이나믹 에디션이라 그래가지고 음, 오프로드 주행 성능을 많이 강화한 그 에디션, 그리고 호주에 수출하는 수출형 버전의 서스펜션, 그리고 그 언더커버, 그 다음에 쇼크업소버, 스프링 등 다양한 오프로드 전용 그 부품을 장착한 오프로드용 에디션을 내놨습니다. 그래서 그 차를 시승을 하게 된 거고요. 어, 주행 성능 상당히 뛰어났고요. 그리고 오프로드 성능이 이 정도로 좋을 줄은 진짜 몰랐네요. 아주 좋은 구경 그리고 경험을 했습니다. 지금 이 렉스턴 스포츠 이거는 더 좀 더, 더 튜닝을 한 차인 것 같아요. 제가 하부를 한번 좀 펼쳐 볼게요. 네, 하부에 보시면은 이제 빨간색 그 쇼크업소버하고 이제 대호라 그러죠. 디퍼런셜의 이제 케이스의 그 보호 커버를 이제 덧댄 이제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이렇듯 그 오프로드 주행 성능을 참 강화한 건데, 이 차는 좀 그 순정보다도 오히려 그 차고를 더 많이 올린 더, 더 튜닝을 한 제품, 어, 제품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음, 차고가 많이 높네요. 이제 보시면은 이제 언더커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드레스업 튜닝을 해가지고, 아, 이건 좀 오프로드 좀 달릴만 하다, 오프로드 간지 난다 하는 느낌이 들 정도로 상당히 어, 매력적인 상품을 구성을 했습니다. 자, 이제 비포장 도로이지만은 그나마 좀 평탄하고 쉬운 도로로 진입하게 됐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새로 나온 쌍용 렉스턴 스포츠 칸 다이나믹 에디션의 느낌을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봐야 되겠네요. 어, 여기만 해도 약간 시멘트 도로도 섞여 있고, 그 뭐 포장도로에 가까운 좀 울퉁불퉁하지만 그런 도로인데, 여기 올라오니까는 좀 승차감이 통통통통 튀는 부분은 있네요, 확실히. 음, on-road 승차감까지 완벽하게 잡으면은 이제 예를 들어 미국산 예, 트럭과 비교해서 또 경쟁력을 완, 완벽하게 갖췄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 정도 겨-, 경지까지는 아직 안 올라왔다는 점이 좀 아쉽긴 합니다. 어, 오프로드는 상당히 만족스러운데 이제 on-road에서는 확실히 좀 그 바디가 좀, 어, 진동도 더 있고, 그리고 이제 서스펜션이 좀 아무래도 탄탄하게 세팅이 되다 보니까는, 예, 그런 진동이 더 느껴지는 부분은 좀 아쉽습니다. 하지만은 충분히 경쟁력 있고 매력이 있는 상품을 내놨네요. 음, 그러니까 쌍용 자동차가 그냥 구태의연하게 그렇게 그냥 일반 소비자용 뭐 그렇게 해가지고 내놓는 것보다 이런 좀 그 틈새, 특색 있는 모델을 좀 과감하게 출시를 해서 국내도 마찬가지고 수출 시장도 마찬가지고 좀 이런 특색 있는 차로 어, 승부를 걸어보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는 생각이 드네요. 충분한 경쟁력을 갖췄다고 봅니다.
음, 그리고 이제 픽업트럭 경우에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아직도 그래도 압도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 가격이거든요. 가격 경쟁력이 워낙 좋다 보니까 음, 거의 뭐 반값에 음, 그만큼의 출력과 실내 공간 그리고 적재 공간 그런 경쟁력, 상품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직도 시장에서는 그래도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픽업트럭 시장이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아시다시피. 하지만은 이곳에서 그래도 독보적인 경쟁력을 국내에서만이라도 갖추고 있다는 거. 그럼 이제 해외에서는 어, 이런 일반 모델보다는 이런 좀 스페셜 에디션 아니면 드레스업 모델을 출시를 해서 좀 그 소비자들을 유혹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조심스럽게 듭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하면서 음, 꽤 만족스러웠던 코란도 아니죠, 렉스턴 스포츠, 렉스턴 스포츠 다이내믹 에디션의 시승 소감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